대한민국 발라드 제왕으로 불리는 성시경은 유명 가수일 뿐만 아니라 감미롭고 깊은 목소리를 지닌 문화적 아이콘이기도 하다. 그러나 스타의 영광 뒤에는 호화로운 삶과 어두운 비밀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성시경은 1979년 4월 17일에 태어나 2000년 온라인 음악 콩쿠르에서 우승하면서 데뷔했다. 따뜻한 목소리와 깊은 감성 표현 능력으로 나에게 가는 길, 두 사람, 좋았을 텐데 등 다수의 히트곡을 통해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가수뿐 아니라 TV, 라디오 진행자로도 성공하며 한국 연예계의 다재다능한 아이콘으로 거듭났다. 부유하고 유명한 예술가 중 한 명인 성시경은 많은 귀중한 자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브랜드 의류부터 슈퍼카, 강남의 고급 아파트까지 고품격 미학으로 유명하다. 성시경은 또한 고급 요리와 와인에 대한 큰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종종 소셜 네트워크에서 호화로운 파티를 공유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치는 대중 앞에서 항상 완벽한 이미지를 유지해야 하는 연예인 생활의 압박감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젠틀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유명한 성시경이지만 논란을 피할 수는 없다. 2021년에는 한 여성으로부터 스토킹과 심리조작 혐의로 고소당했다. 성시경은 혐의를 부인하며 이 사람을 돕고 싶다는 뜻을 밝혔지만 이 사건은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같은 해 이웃들이 자신의 아파트에서 발생하는 소음에 대해 불평하자 그는 공개적으로 사과해야 했고 이로 인해 공적 생활에서 유명인의 의식에 대한 논쟁이 촉발되었습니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성시경의 경력은 쇠퇴하지 않았다. 그는 계속해서 좋은 음악을 발표하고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팬들의 마음속에 발라드 왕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성시경의 삶은 한편으로는 화려함과 성공, 다른 한편으로는 명성에 대한 숨겨진 구석과 압박감 사이의 뚜렷한 대조를 반영합니다. 이로 인해 그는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사랑받고 논란이 많은 아티스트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발라드의 왕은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대체하기 어려운 상징이 될 것이다.